막걸리를 사러 갑니다. 무장. 햇빛 무장. 막걸리를 두 병만 사면 될 것 같아. 엄청 덥는데 푸릇푸릇해. 으, 뜨거워. 엄청 파래요, 하늘이. 오늘 저렇게 다 산이 좀 다 좀 보여요. 사방으로. 우리나라가 다 그런가? 그래서 좋아. 사는 거 못 찍고 샀어요. 두 병. 양산으로 반대편에 사람 있어. 나 찍는 거 아무도 안 알려줄 거야. 오늘은 마이크를 친구가 생일 선물로, 생일이 지금이 아니긴 한데 그때 생일 선물을 못 골라서 필요한 거 있으면은 그때 말하라고 했거든요. 서로 생일 챙겨줘가지고 잘 쓸게. 파래, 파래. 조명이 하나도 없기 때문에 엘베를 타지 않아요. 내려갈 때만. 오늘의 운동 끝! 오늘은 방을 좀 바꿔봤어요. 좀 제 방이 오후가 갈수록 햇빛이 없어지거든요. 그래서 너무 우중충한 거죠. 친구가 생일 선물로 사준 마이크. 네, 행사에서 도시락을 먹을 시간이 없어서 그냥 집에 가져와 버렸었거든요. 그거를 냉동실에 그냥 얼려버렸어요. 그래서 그거를 좀 예쁘게 담으려고 홍수 막걸리를 먹도록 하겠습니다. 막걸리는 빈속에 들어가요. 일단 계란부터. 이런 맛이었구나. 근데 간이 좀 세다. 도시락집이니까. 맛있다. 일단 장어부터.
장어는 맛 역시 사랑이야. 맛있다. 근데 이 방은 해가 다시 좀 들어왔거든요. 구름 사이로. 근데 어두워지네. 불 켤까? 아, 그렇게 해야 되나? 아, 불 켜면 뭔가 그 느낌이 안 나. 낮술 느낌. 근데 얘 자꾸 도발을 하네? 불편해. 그 다음은 불고기. 불고기를 먹어보겠습니다. 불고기 맛. <laughs> 맛있어요. 떡갈비. 떡갈비. 다 부서지고 난리 났네. 이거는 편의점 햄버거 패티 맛. 뭔지 아시죠? 나 좀 배고팠나 봐. 잘 들어가네. 맛있어, 맛있어. 해가 지고 있다. 해가 지든 말든 난 선글라스 쓰고 있다. 그리고 장수 막걸리가 저희 동네에 공장이 있어요. 그 유명한 회장님이 이 막걸리만 이 공장에서 만든 장수 막걸리만 먹었다는 썰이 있거든요. 현대 정주영 회장님. 그 공장마다 술도 같은 술이어도 공장마다 맛이 다르대요. 아까 편의점에서 아주머니가 계산을 해주셨는데 막걸리 중에 이게 제일 잘 나간대요. 당연하다고 생각했어요. 왜냐면 우리 동네에 공장이 있으니까. 아버지도 이것만 먹으세요. 장수만. 다시 장어로 기록 회복. 장어. 장어. 맛있어. 생강이 있었으면 더 맛있었을 것 같아. 그 다음은 돈가스인 것 같은데 이거 좀 커서 잘라 먹을게요. 입이 작아서요. 아. 이렇게 밥을 먹습니다. 맛있네. 이 맛있는 거를 못 먹고 뛰어다녔네. 이 도시락도 내가 알아봤는데 사장님들이랑 피드백하면서. 혼자 먹으니까 이 타이밍을 내가 해야 되네. 짠 말고 콩. 콩. 지금은 고모라고 해요. 커가지고. 이거는 닭강정. 아, 태양이 부시네. 아, 태양. 고기. 불고기 싸서 김치를 먹을 수 없어. 근데 계란도 싸. 가짜. 소금 파티. 솔지 파. 콩.
이건 돈가스. 돈가스. 근데 오늘은 앞머리를 내려봤는데 어떤가요? 2차 안주를 가져오겠습니다. 짠! 2차 안주는 먹다 남은 치토스 떡! 쑥떡은 이거예요. 박순석 찹쌀떡. 이거 맛있어서. 아, 근데 가위 가져올 거. 이거 하나 더 못 먹어요. 왜냐면 제가 말씀드렸듯이 너무 농축돼 있어서 조금만 베어 물어도 좀 뭔가 밥 한 공기 먹는 느낌이어서 좀 배부른? 그리고 원래 술 먹을 때 배부르면 술 안 들어가는 거 알죠? 알죠? 비닐봉다리에 넣어뒀던 지포도 하나 가져왔어. 이따가 여기다 담아놔야지. 아, 지금 자를까? 이거 자를게요. 게시. 그리고 이거는 단석가? 맛있어요. 이거 얼려놓고 그냥 먹을 때 꺼내놓으면은 상온에 이렇게 두면은 그냥 맛이 똑같거든요? 맛있어서. 우루루 우루사. 되게 촘촘한 지우개 같아. 아이고, 지우개 같아. 지우개. 일단 먹을 만큼만 자르겠습니다. 저는 여러분 많이 먹지 않아요. 그냥 먹방 유튜버는 아니고 그냥 내 맘대로 올리는 유튜브야. 짠. 아, 콩. 파리바게뜨 통밀빵 그거 엄마랑 저랑 좋아해요. 이거 에어프라이기 저는 바삭하게 약간 바게트처럼 먹는 거 좋아하거든요. 근데 이거 너무 굳었다. 소리는 혐오스럽지만 이건 돌이 아니에요. 맛있어요.
맛있어. 그리고 저희 동네에 낙지, 그러니까 동동주를 무제한 주는 <laughs> 집이 있어요. 거기서 친구들이랑 20대 때 거기 되게 큰 장독대 같은 큰 데다가 동동주를 담은 거를 그냥 이렇게 무료 제공해 주시는 거. 그냥 독을 비웠어. <laughs> 그랬던 적 있어요. 되게 유명한 낙지집인데 줄 서서 먹는데요. 저희는 그때 줄 안 서는 시간대에 갔죠, 당연히. 이제 3, 3, 5. 그리고 동동주가 기깔나게 맛있어요. 달달해. 달달한데 막 그 편의점의 그 약간 인위적인 달달함이 아니라 그냥 맛있어. 근데 무제한? 부쉈지. 그리고 그 막걸리 맛이 있어요. 거기 집만에. 다음엔